비가 내리던 그날, 지은은 트럭의 문을 열자마자 피비린내가 코를 찔렀다. 이게 할머니의 유품이라고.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바닥에 떨어진 낡은 편지 한 장이 피로 물든 손자국을 남기며 그녀의 발밑에 누워 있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를 벗어나 제주도의 작은 마을로 내려온 지훈은 할머니의 장례식을 치른 후 이 낡은 트럭을 물려받았다. 할머니는 평생 이 트럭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물건을 나르고 꽃을 실어 나르며 살았던 여인이었다. 지훈에게는 그저 먼 추억 속의 그림자일 뿐이었지만 유언장에 적힌 지훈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는 문구가 그녀를 이곳으로 이끌었다. 트럭은 녹슨 문짝과 해진 시트로 가득 찬 1980년대 스타일의 오래된 포드였다. 제주 바다를 등진 마을 바다올에서 지은은 트럭을 청소하려다 그 편지를 발견했다. 편지는 누렇게 바랜 종이에 희미한 잉크로 쓰여 있었다. 사랑하는 수아에게. 네가 떠난 후 이 트럭 안에 숨겨둔 내 마음을 전한다. 수아. 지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할머니의 이름은 김옥순이었고 수아라는 이름은 들어본 적이 없었다. 지은은 편지를 쥔 채 트럭 밖으로 나왔다. 제주의 겨울 바람이 그녀의 뺨을 스쳤고 멀리 보이는 한라산의 실루엣이 흐려 보였다. 그녀는 29살, 서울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며 바쁜 나날을 보냈지만 할머니의 죽음으로 모든 게 멈췄다. 가족은 없었고 친구들조차 멀어진 지 오래였다. 이 트럭이 유일한 유산이라니 아이러니했다. 편지를 다시 펼쳐보니 글씨는 떨리는 손으로 쓴 듯 불규칙했다. 네가 서울로 떠날 때 나는 네게 말하지 못했다. 이 트럭은 우리 추억의 증인이다. 매일 네가 타던 자리, 네가 웃던 그 자리에 내 사랑을 새겼다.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할머니의 사랑. 하지만 수아는 누구인가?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로 했다. 마을 입구의 작은 카페 바다의 속삭임으로 향했다. 카페 주인인 할아버지가 지훈을 알아보고 웃었다. 옥순 씨 손녀분이시구나. 트럭 잘 받았나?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편지를 보여주었다. 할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아들은. 그건 옛날 이야기야. 옥순 씨가 젊었을 때 수아라는 여자가 있었지. 마을에서 가장 예쁜 꽃꽂이 선생님이었어. 둘이 아주 가까웠다더군. 가까웠다. 지훈의 마음이 요동쳤다. 할머니의 삶에 숨겨진 비밀, 그리고 그 안에 얽힌 사랑 이야기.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수아는 서울로 떠났어.
옥순 씨는 그 후로도 트럭을 타고 마을을 돌았지만 눈빛이 변했지. 가끔 혼자 바다를 보며 울곤 했어. 지은은 그날 밤 트럭 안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편지의 내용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수아야, 네가 나를 사랑했다고 믿고 싶다. 하지만 네가 떠난 이유를 이제야 알았어. 내 가족이 반대했지. 나 같은 여자를 사랑하는 게 죄라니. 죄도. 지훈의 가슴이 아팠다. 그녀 자신도 서울에서 비슷한 고통을 겪었다. 두 해 전 연인 민지가 그녀를 떠났을 때 우린 너무 달라라는 말로 모든 걸 끝냈다. 그 후 지은은 사랑을 피했다. 하지만 이 편지는 할머니의 아픔을 통해 그녀의 상처를 건드렸다. 다음 날 지은은 트럭을 몰고 마을을 돌았다. 녹슨 엔진 소리가 제주 도로를 울렸고 바람이 창문을 뚫고 들어왔다. 그녀는 할머니가 살던 오래된 집으로 향했다. 집 안은 먼지 쌓인 가구와 오래된 사진들로 가득했다. 서랍에서 나온 일기장. 거기엔 수아에 대한 기록이 빼곡했다. 오늘 수아가 내 손을 잡았다. 그 따뜻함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지우는 페이지를 넘기며 할머니의 젊은 시절을 상상했다. 1970년대 제주 군사 독재의 그림자가 드리운 시대. 두 여자가 사랑을 키우기 어려운 때였다. 그날 오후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여자가 지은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27살쯤 되어 보였고 짧은 머리에 녹색 눈동자가 인상적이었다. 이름은 박수아. 트럭 운전 재미있으세요? 그녀가 웃으며 물었다. 지은의 심장이 멎는 듯했다. 수아. 같은 이름. 우연인가? 수아는 마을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서울에서 피아니스트로 일하다 내려온 여자였다. 저는 옛날 친구를 찾으러 왔어요. 김옥순 할머니 아세요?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수아의 눈빛이 흔들렸다. 옥순 씨, 제 인생의 빛이었어요. 수아의 이야기부터 시작되었다. 그녀는 카페 구석 자리에 앉아 창밖 비를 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옥순 씨를 처음 만난 건 20살 때예요. 제주대학에서 꽃꽂이 동아리에 들어갔고 옥순 씨는 강사였죠. 그때 제주는 아직 개발되지 않아서 마을 길이 좁고 바다가 가까웠어요. 지은은 커피 잔을 쥔 손에 힘을 주었다. 수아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숨겨진 슬픔이 느껴졌다. 옥순 씨는 25이었어요. 검은 머리에 항상 흰 블라우스를 입고 웃는 모습이 마치 꽃 같았어요. 우리는 동아리 활동 후 바닷가에서 밤을 새곤 했죠. 별을 보며 손을 잡고 미래를 꿈꿨어요. 지은은 상상했다. 젊은 옥순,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카락, 수아의 손을 잡은 그 손. 하지만 그 시대엔 우리 사랑이 용납되지 않았어요. 제 가족은 보수적이었고 옥순 씨 집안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는 몰래 만나곤 했지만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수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은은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수아의 손등을 덮었다. 그 접촉이 전기처럼 스쳤다. 서울로 도망치자고 했어요. 하지만 옥순 씨가 거부했어요. 마을을 떠날 수 없어. 이 땅이 내 뿌리야라고. 결국 나는 혼자 서울로 갔고 그 후 연락이 끊겼어요. 트럭 안에 편지가 떠올랐다. 지은은 주머니에서 그것을 꺼내 수아에게 건넸다. 수아의 손이 떨리며 편지를 받았다. 이건 옥순 씨 필체예요. 그녀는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다. 수아야, 네가 떠난 후 나는 매일 트럭을 타고 네가 갔던 길을 달렸어. 네 향기가 아직 남아있는 듯해. 수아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왜 이제야? 이걸 왜? 지은은 수아의 어깨를 감쌌다. 비가 그친 창밖으로 무지개가 피어올랐다. 그날 밤 후 지은은 수아를 할머니 집으로 데려갔다. 집 안에서 옛 사진을 펼쳐놓고 옥순의 삶을 공유했다. 수아는 사진 속 옥순을 보며 미소 지었다. 옥순 씨는 항상 강했어요. 나 때문에 울지 않으려고 애썼죠. 지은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서울에서의 외로운 나날, 민지의 배신. 민지는 나를 사랑한다고 했지만 결국 가족의 압력에 굴복했어요. 너와는 미래가 없어라고. 수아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모두 그런 고통을 겪었네요. 그 밤, 그들은 불 옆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제주의 밤바람이 창문을 두드렸고 파도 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려왔다. 지훈의 마음에 수아가 스며들었다. 그녀의 녹색 눈동자, 부드러운 미소. 할머니의 사랑이 나를 통해 이어지는 건가? 다음 날 아침 일, 지은과 수아는 트럭을 타고 제주를 돌아다녔다. 녹슨 트럭이 험한 도로를 달리며 바람이 그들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수아가 웃었다. 이 트럭, 옥순 씨가 타던 그대로네요. 여기서 우리는 키스도 했어요. 지훈의 뺨이 붉어졌다. 그들은 바닷가에 멈춰 섰다. 검은 현무암 절벽 아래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수아가 지은의 손을 잡았다. 지은 씨, 당신 덕분에 옥순 씨를 다시 만난 기분이에요. 그들의 입술이 가까워졌다. 가벼운 키스, 바다 소리와 섞인 숨결. 지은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이 사랑은 할머니의 유산처럼 숨겨진 보석 같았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마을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옥순 손녀가 그 수아랑 붙어 다니네. 옛날처럼. 보수적인 마을 주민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지은은 서울로 돌아갈까 고민했다. 수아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피아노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요. 서울로 가야 해요.
지은의 마음이 아팠다. 또 떠나는 건가? 그들은 트럭 안에서 다퉜다. 왜 항상 도망치려 해? 할머니처럼. 지훈의 외침에 수아가 울었다. 나도 아파요. 사랑 때문에 잃은 게 너무 많아요. 제주의 여름이 다가오면서 마을은 관광객으로 북적였다. 지은과 수아는 트럭을 타고 한라산 기슭으로 향했다. 녹음이 우거진 숲길, 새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곳에서 그들은 피크닉을 했다. 수아가 가져온 피아노 악보를 펼쳐놓고 지은에게 멜로디를 들려주었다. 이 곡은 옥순 씨를 위해 썼어요. 숨겨진 바다라고. 지은은 눈을 감고 들었다. 피아노 소리가 바람에 실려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아름다워. 할머니가 들었다면 기뻐하셨을 거야. 그날 그들은 숲속 작은 폭포 아래에서 수영을 했다. 물보라가 일며 웃음소리가 터졌다. 수아의 젖은 머리카락이 지은의 어깨에 닿았고 그들은 물속에서 키스를 나누었다. 뜨거운 태양 아래 피부가 스며드는 감촉들. 지은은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진짜 사랑인가? 아픔 없이. 하지만 현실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서울에서 온 편지. 지은의 회사에서 프로젝트 마감이 다가오니 빨리 돌아오라. 수아의 콘서트도 코앞이었다. 그들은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 공항에서 작별 인사. 제주의 하늘이 맑았지만 지은의 마음은 흐렸다. 기다릴게. 수아가 속삭였다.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이번엔 믿을게. 하지만 약속해. 비행기가 이륙하며 수아의 모습이 멀어졌다. 서울로 돌아온 지은은 일상에 파묻혔다. 하지만 트럭에 열쇠를 쥐고 있으니 제주가 그리웠다. 밤마다 수아의 메시지. 오늘 연습했어. 내 생각 나. 그 작은 글씨가 지은을 지탱했다. 그러나 갈등이 시작되었다. 서울 친구 혜린이 지은을 만났다. 제주에서 만난 그 여자. 조심해. 옥순 할머니 이야기 들었어. 그런 사랑은 비극이야. 혜린의 말은 지은의 상처를 건드렸다. 민지의 배신이 떠올랐다. 너도 결국 버림받을 거야. 지은은 수아에게 전화했다. 우리 정말 될까? 수아의 목소리가 떨렸다. 믿어. 나는 달라. 제주로 다시 간 지은은 마을 축제에 참가했다. 불꽃놀이가 하늘을 수놓는 밤, 수아가 나타났다. 콘서트를 마치고 온 그녀였다. 놀라게 해주고 싶었어. 그들은 군중 속에서 춤을 췄다. 제주의 전통 음악이 울려 퍼지고 그들의 손이 얽혔다. 하지만 축제 끝에 옛 연인처럼 보이는 여자가 수아에게 다가왔다. 수아, 오랜만이야. 서울에서 들었어. 그녀는 수아의 옛 동료, 예은이었다. 지훈의 질투가 피어올랐다. 누구야? 수아가 설명했다. 그냥 친구야. 걱정 마. 그날 밤 후 트럭 안에서 다툼이 벌어졌다. 왜 숨겨옴?
나한테 솔직하지 마. 지훈의 외침에 수아가 울었다. 너도 민지 얘기 숨겼잖아. 우리 다 똑같아. 그들은 서로를 밀치며 아픔을 쏟아냈다. 제주의 달빛이 트럭 창문을 비추며 그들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다. 다음 날, 지은은 홀로 트럭을 몰고 바다로 갔다. 파도가 그녀의 분노를 삼켰다. 할머니도 이렇게 아팠을까? 가을이 제주를 물들였다. 단풍이 산을 붉히고 낙엽이 도로를 덮었다. 지은과 수아는 트럭으로 마을을 돌며 할머니의 직원을 도왔다. 꽃을 나르는 일, 옥순이 했던 그 길. 수아가 웃었다. 옥순 씨처럼 느껴져. 내 옆에서. 지훈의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들은 서울과 제주를 오가며 관계를 키웠다. 화상통화로 밤을 지새우고 주말에 만나 피크닉을 했다. 하지만 충돌이 다가왔다. 수아의 가족이 소식을 들었다. 보수적인 어머니가 전화했다. 그런 여자랑 당장 끊어. 수아는 울며 지훈에게 털어놓았다. 어머니가 나를 포기하신대요. 지훈은 분노했다. 왜 항상 가족이 우리를 찢어? 그녀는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렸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폭력 속에서 어머니가 그녀를 버린 기억. 너도 나처럼 될 거야. 지훈의 말에 수아가 상처받았다. 나를 믿지 않아. 그들은 일주일 연락을 끊었다. 지은은 서울 사무실에서 일에 매달렸다. 하지만 트럭 사진을 보며 그리웠다. 수아는 제주 콘서트홀에서 피아노를 치며 눈물을 흘렸다. 옥순 씨, 어떻게 했어요? 마침내 지훈이 제주로 날아왔다. 비가 내리는 공항 일. 수아가 기다리고 있었다. 미안해. 가족보다 네가 중요해. 그들은 비를 뚫고 트럭으로 향했다. 차 안에서 키스. 비소리가 그들의 숨결을 가렸다. 고백의 순간이었다. 수아가 속삭였다. 사랑해요. 영원히. 지은의 눈물이 흘렀다. 나도. 하지만 그 평화는 짧았다. 마을의 예은이 다시 나타났다. 그녀는 수아의 연인이었다. 수아, 나 아직도. 예은의 고백에 수아가 흔들렸다. 지은은 목격했다. 카페에서 예은의 손이 수아의 뺨을 스치는 장면. 배신의 아픔이 지은을 덮쳤다. 또야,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지은은 트럭을 타고 도망쳤다. 제주의 밤길, 눈물이 앞을 가렸다. 수아가 쫓아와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오해요. 예은은 그냥 지은이 소리쳤다. 증명해. 내 사랑을. 수아는 트럭 안으로 들어와 편지를 꺼냈다. 옥순의 또 다른 편지. 배신은 사랑의 일부야. 용서가 진짜 증명. 그들은 울며 안겼다. 가을 바람이 창문을 두드렸다. 겨울이 다시 제주를 덮었다. 눈이 소복이 쌓인 마을. 지훈과 수아는 트럭으로 눈길을 달렸다. 그들은 할머니의 집을 개조해 작은 게스트하우스로 만들었다. 우리 사랑의 안식처로. 수아의 아이디어였다. 손님들이 오고 그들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옥순과 수아의 옛사랑에 대한 전설처럼. 하지만 고난이 왔다. 지훈의 건강 문제. 서울에서 진단받은 스트레스성 불안장애. 너 때문에. 아니, 우리 때문에. 지훈의 말에 수아가 아팠다. 내 탓이야. 갈등이 재점화되었다. 수아는 피아노를 포기할까 고민했다. 너를 위해 제주에 머물게. 지훈이 거부했다. 내 꿈을 포기하지 마. 나처럼 후회할 거야. 트럭 안에서 대화. 눈보라가 몰아치는 밤. 할머니는 왜 수아를 붙잡지 않았을까? 지훈의 질문에 수아가 대답했다. 사랑은 자유야. 강요하면 사라져. 그 말에 지훈이 깨달았다. 그녀는 치료를 받기로 했다. 서울 병원에서 상담, 과거 트라우마를 풀었다. 수아가 곁에 있었다. 함께 이겨내자. 춘절이 다가왔다. 마을 축제. 그들은 무대에 섰다. 수아의 피아노, 지은의 낭독, 옥순의 편지를 읽는 지은의 목소리. 사랑은 증명되지 않아도 빛난다. 관객들의 박수. 그 순간 가족의 전화. 수아의 어머니가 왔다. 미안해. 내 행복을 빌어. 용서의 눈물. 수아의 부재가 지은을 무너뜨렸다. 게스트하우스 손님들이 줄었고 그녀는 트럭을 팔까 고민했다. 이 유품이 무슨 소용이. 하지만 편지가 그녀를 붙잡았다. 기다려. 사랑은 돌아온다. 지은은 서울로 갔다. 수아를 찾았다. 콘서트홀 앞들. 예은과 수아의 모습다. 키스 직전에 그들. 지은의 심장이 찢어졌다. 수아. 외침에 수아가 돌아보았다. 지은아. 예은이 물러났다. 미안. 내 잘못이야. 수아가 울었다. 너 없이 못 살아. 예은은 그냥 추억이야. 그들은 서울 거리를 걸었다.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밤. 증명해. 지훈의 말에 수아가 무릎 꿇었다. 영원히 내 거야. 제주로 돌아온 그들은 결혼식을 올렸다. 작은 마을 교회. 친구들과 가족다. 트럭에 꽃을 싣고 행렬. 하지만 운명의 장난. 교통사고. 트럭이 미끄러진 눈길. 지은이 다쳤다. 병원 침대에서 수아의 눈물. 내 탓이야. 지은이 미소 지었다. 아니, 우리 사랑의 증거야.
여름 콘서트 시즌. 수아가 서울로 갔다. 지은은 홀로 게스트하우스를 지켰다. 하지만 의심이 싹 텄다. 예은의 메시지. 수아가 나랑 만나. 지은의 불안. 트럭을 타고 서울로. 호텔 앞. 수아와 예은의 대화 목격. 너 아직 배신의 순간. 지은이 도망쳤다. 제주로 돌아와 트럭을 불태우려 했다. 하지만 불을 붙이지 못했다. 편지가 떨어졌다. 화내지 마. 이해해. 옥순의 말. 수아가 쫓아왔다. 오해요. 예은이 강요한 거야. 진실, 예은의 협박. 수아가 거부했다. 가을, 임신 소식. 아니, 지훈의 채택 계획. 아이를 키우기로. 수아의 망설임. 우리 사랑으로 충분한가? 가족 반대. 하지만 그들은 결의. 트럭으로 병원 가는 길. 추억 공유. 성장하는 가족다. 하지만 질병. 수아의 암진단. 지훈의 절망. 왜 우리한테. 트럭 안에서 기도. 옥순의 편지 마지막. 죽음도 사랑의 일부. 최종. 수아의 완치. 가족 여행. 트럭으로 제주 횡단. 바다 앞. 맹세 갱신. 옥순의 영혼이 느껴졌다. 사랑은 증명된다. 시간 속에.